성탄절이 끼어 있어서 성탄절 메시지를 전해드리느라고 이제 교회에 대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늘은 연말이지만 정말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 칭찬 듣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1983년 12월 24일 날 창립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장 최낙현 장로님 가게에서부터 시작된 교회가 이제 금년에 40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많은 어려움도 있어요. 어려움을 겪으면서 40개 성산을 걸어왔지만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처럼 정말 칭찬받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칭찬 듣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택하면서 오늘 제목을 이제 칭찬 듣는 교회라고 했지만 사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칭찬 듣는 성도로 살면 좋겠다. 그럴 때 교회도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정했고요. 오늘 6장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어느 때냐? 그때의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 그러면 그때가 어느 때냐? 바로 그 직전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쉬지 않고 전도했기 때문에 계속 교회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교회가 베드로 같은 경우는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예수님 부활 승천 이후에 10일 동안 140문도가 열심히 기도, 120문도가 열심히 기도하지요. 성령 충만 받지요. 나가서 전도하게 될 때 하루에 몇 명씩? 3,000명씩. 또 사도행전 4장에 가보니까 몇 명이나? 5,000명이나 막 몰려듭니다. 막 세례를 줍니다. 엄청난 부흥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막 급속도로 증가하게 되니까 문제도 생긴 겁니다. 교회도 부흥했지만 교인 수가 증가하면서 문제가 생겼는데, 초대교회에서 주된 사역인 구제 사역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헬라파에 속한 유대인들이 이제 좀 구제 혜택을 받지 못한 분들이 빠져있는 분들이 여럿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구제의 대상에서. 그래서 불만의 요소가 생기게 되고, 히브리파 사람들은 구제에 대해서 아주 자주 이제 혜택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히브리파 사람 유대인들이 구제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종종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갈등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불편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분명치는 않지만은 행정적으로 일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사도들의 일이 벅찬 거예요. 구약시대부터 이스라엘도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구제가 교회의 주된 사역입니다. 교회는 구제를 잘 해야 돼요. 예. 주된 사역이에요. 그래서 도와달라 그러면은 유대파에 속한, 뭡니까? 유대인에 속한 그 유대인들, 그 구제 대상자들은 아마 말만 하면 잘 도와줬나 봐요. 왜? 아무래도 헬라파 사람들은 객지에 있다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별로 안면도 없고 교인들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때 사도들이 깨달은 게 있어요. 자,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누가 가장 고통을 받아요? 네? 자기 자신일까요? 아니에요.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목회자들이 고통을 받아요. 누가 고통받는다고요? 목회자가 매우 고통을 받아요. 그런 안면 같아요? 많이 힘들어요, 목회자가. 예. 그래서 사도들이 깨달은 게 있어요. 그들 당시 사도들이 목회자잖아요. 뭘 깨달았느냐? 자, 2절 보겠습니다. 2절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2절 4절이요. 다 같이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무슨 말이냐? 아하, 본질을 잃어버렸구나. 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라는 거예요? 말씀 전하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일인데 왜 우리가 이걸 가지고 문제 속에 휘말려 들어가나 이거죠. 물론 교회가 일 생기면은 궁극적으로는 사도들이 책임이 있죠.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들이 책임이 있지요. 그러나 그들이 구제금을 나누는 일을 비롯해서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의 생활 문제를 다 돌보는 것은 합당치 않다. 왜? 적을 때는 할 수 있는 거지만 수가 그 당시 어떤 문헌을 보면요, 한 2만 명이 넘었다고 그래요. 교회가. 적은 교회예요, 큰 교회예요? 엄청 큰 교회죠. 예.
그래서 이 효과적인 사역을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 우리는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 전무해야지. 우리가 이거 돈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구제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두 가지로 크게 생각을 했던 거지요. 전인 사역, 말씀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이거요? 예. 전적인 사역, 간구하고 행정적인 일을 처리하는 그 두 부분의 일을 우리가 맡아서 분리해서 해야 된다는 걸 생각했던 겁니다. 똑같이 하나님 일이지만 행정적인 관리와 영적인 관리는 다르다는 것이죠. 행정적인 관리는 일반 성도들도 할 수 있지만 영적인 관리는 교역자가 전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적인 사역은 평신도 사역입니다. 평신도들을 세워서 일하게 하자. 전임 교역자 사역은 전임들이 하자. 사도들이 하자. 이래서 혼돈하지 않도록 이들이 분리를 시킨 겁니다.